고대 인도 마라난타 스님이 백제 불교를 전한 과정을 탐사하면서 한국 불교의 원류를 찾은 책이 출간돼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간다라에서 법성포까지 불상의 기원을 찾아서의 저자인 최종걸 기자를 전경윤 보도국장이 만났습니다.
네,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오늘은 언론인 출신으로 지금 작가로 활동하고 계신 최종걸 기자 모셨습니다. 책을 많이 쓰시는데요. 최근에도 그 발로 쓴 순례기입니다. 우리 불교의 역사를 찾아서 음. 간다라에서 법성포까지 불상의 기원을 찾아서 음. 이런 책을 쓰셨는데 우리 불교계에서 좀 소홀하게 다뤘던 부분을 과감하게 다뤘다라고 하더군요. 음. 이 작업을 시작하게 된 어떤 계기가 있었습니까?
어, 계기가 아, 있었습니다. 그 간다라는 음.
음.
백제불교 첫 도래지가 제 고향 영광하고 연관돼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한번 가봐야 되겠다 했는데 마치 지난 한 십 년 전이죠.
예. 예. 음.
이, 이천십이 년에 우리 한국 불교 총연합회 장군 불자회에서 갈 기회를 저한테 줘서 함께 간 게 계기가 됐고.
음. 음. 예. 예. 아, 그 계기가 됐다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 불교의 역사도 찾고 이 불교의 어떤 뿌리를 찾아 나선 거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백제의 불교를 전한 스님은 마라난타 스님으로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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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마라난타 스님에 대해서 우리가 이름은 아는데 법명은 알지만 그분이 어떤 활동을 했고 또 어떤 분인지 이런 걸 잘 몰라요, 사실은.
네. 네, 네, 네.
근데 이번에 그 궁금증을 해소를 했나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 사실은 우리 불교하면 인도만을 이렇게 생각하는데 포괄적으로 보면 지금의 파키스탄이 그 간다라 지역이거든요.
예. 음.
그 간다라 출신이면서 처음으로 어, 그 지역에서 불상이 만들어졌고, 그, 그 다음에 대승불교 경전이 그 간다라에서 예, 처음, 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불교 경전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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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경전은 현장법사가 한 한역을 한 거지만 그 고대 불교의 원형을 그 마라난타 스님이 중국을 거쳐서 백제로 왕사로 오게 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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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사실은 우리 그 백제 불교가 그 불교의 원형을 그대로 수용했다 하고 이렇게 평가할 만합니다.
예. 음. 음. 음.
그 역할을 마라난타 스님이 이 했다고 보죠.
음. 했다. 그 이번에 이 책을 쓰시면서 자료나 현장 조사를 하면서 그게 확인이 된 건가요? 확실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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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게 확인이 됐고, 실제 제가 그 간다라 지역을 가보니까 그 비록 그 파키스탄은 지금 이슬람 국가지만 그 원형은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예. 어. 그렇죠. 음.
그 점이 참 좀 이채로웠고, 또 우리 역사서 가령 해동 고승전이나 음.
음. 음.
삼국유사에 보면 호승이라고 그러죠. 외국 스님이 이적을 백제로 와서 이적을 보였다.
예. 음. 음.
그런데 백제는 아시다시피 신라하고 신라가 음. 삼국을 통일했기 때문에 그 기록이 없었을 수도 있는데, 워낙 그 뛰어난 음.
네. 아, 예.
스님이기 때문에 그 역사서에서도 그 기록을 찾을 수 있었다. 뭐 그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 기자님께서 이 책에서 강조하고 있는 용어가 있어요. 신 실크로드, 신실크로드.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다면은 신실크로드는 이 불교, 우리 불교의 비중과 역할이라든지 동아시아 역사에서의 우리의 비중, 또 음.
음, 음.
한국 불교가 갖는 역사적인 가치라든지 어떤 지평을 음. 좀 넓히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까?
아, 저는 그렇게 있다고 봅니다.
예.
왜 그러냐면 그 이 간다라 지역은 비씨 오 세기부터 에이디 오 세기까지 천년 동안 찬란한 그 동서양의 문화 문명을 융합시키고 어, 그 불교 문화가 중국하고 한국, 그 다음에 일본으로 전파를 하는데 예, 상당한 역할을 했는데, 역으로 그 나라는 이슬람 국가가 됐고, 근데 우리는 그, 그 불교 문화를 수용하면서도 우리도 뭐 예, 삼국이 통일돼 있고, 그 다음에 고구려, 아니 고려, 조, 조선, 대한민국으로 오는 동안 불교 그 문화를 그대로 유지 발전시켜서 우리가 다시 이제 우리 불교 문화를 역으로 그 나라에 다시 그 나라의 고대사를 일깨운 계기가 됐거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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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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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이게 바로 예, 종교와 문화의 신실크로드를 한국 불교가 열고 있다.
음.
저는 그래, 그렇게 봅니다.
열고 있다. 그러니까 기존의 실크로드와 다른 실크로드다 이런 뜻이네요.
예. 그러니까 원래 고대 불교를 우리가 우리 식으로 소화를 해서 다시 우리가 파키스탄 고대사를 일깨우는 새로운 신실크로드를 이제 열고 있다고 봅니다.
예. 어, 예. 음. 어.
그 역할을 우리 한국 스님들이 했거든요.
음. 아, 우리 스님들이 했다.
예, 예, 예. 한국 스님들이 파키스탄 무샤라프 대통령한테 방문을 해서 당신네 고대사가 이천십, 이천이, 이천, 이천이 년, 이 년부터 계속해서 우리 한국 스님들이 했습니다.
예. 예, 예. 몇 년 전에 이천십구 년인가요? 아, 이천이 년. 예. 계속해서. 예. 음.
본인들 고대 역사가 천년 동안 불교 국가였다는 것을 그 사람들도 몰랐던 고대사를 우리 한국 스님들이 가서 일깨웠고, 어, 지금은 이제 우리 최근에 지난해인가요?
음. 음. 예. 예, 예.
지지난해가 저, 예, 우리 총무원장 원행 스님하고 조계종 스님 일행이 가서 그 유적지를 예, 현장 순례를 하시고, 예, 또 우리 정부에서도 그 간다라 그 유적 복원에 예, 지원을 지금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했죠.
지지난해 같은데요. 음. 이천십구 년입니다. 음. 예.
그게 바로 신실크로드를 한국 우리 스님들이 이 개척하고 있다.
예.
저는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 상당히 그 의미 있는 해석을 하셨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사실 우리 기자님께서는 불교 서적 출간이 처음이 아닙니다.
음.
몇 년 전에는 또 천년고찰 이야기라는 책도 내셨는데 말이죠.
음, 음. 네.
이 창건 설화를 또 이렇게 조사한 거죠.
네. 네, 네.
아, 이게 뭐 그 책을 내면서 또 여러 가지 새로운 사실들이 또 밝혀졌습니까?
아, 있습니다. 그 우리 한국 사찰이 수많은 우리 전란 과정에서 음.
음, 음,
폐허가 되고 다시 이 또 그 자리에 그대로 원형 보존해서 다시 복원하는 그 발원은 어디에서 어, 나왔는지에 대한 관심이 좀 있었고, 근데 그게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죠.
음, 음, 음,
우리가 이제 불교에서 말하는 마음인데 얼마나 간절했으면 잿더미 상태에서 다시 음.
어, 예, 예,
복원을 하고 하는 게 그 원래는 그 자등명 법등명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 그거는 형상이 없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이 절이라든가 불상은 형상이 있잖아요.
예, 어,
그 사람 마음이 다시 이 형상화돼서 어 하는 그거는 곧 간절한 바램, 간절한 음, 믿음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데, 그 바로 그, 그 기원은 어디에서 시작됐는가를 이제 천년고찰 이야기, 우리나라의 한 구십여 개 사찰을 좀 다니면서 그, 어, 이력을 저 책으로 좀 예, 소개를 했습니다.
음, 예, 아, 예, 야, 예. 자, 앞으로 이 이제 기자에서 작가로 음. 변신하셨는데 불교 분야의 저술 활동이라든지 음. 앞으로 계획 좀 말씀해 주시죠.
뭐 이렇게 그 스님들의 인연으로 이렇게 돼 있지만 그 이 북한 쪽, 북한 쪽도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봐요. 그 우리 그 이제 이렇게 부, 에, 불교사를 보면 음.
음,
북한 쪽에도 좋은 산도 명산도 있고 거기에서 훌륭하게 수행하신 역대 에, 에, 스님들이 계시는데 기회가 되면 뭐 그 북한 쪽 사찰을 천년고찰 후속편으로 이렇게 좀 다뤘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음, 예, 예,
저 아니라도 누군가는 뭐 하겠지만.
예,
네.
예. 북한에 가야 되겠군요.
네.
현장 조사를 해야 돼요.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간다라에서 법성포까지 불상의 기원을 찾아서 라는 책으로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최종걸 기자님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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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